갑자기 병원에서 지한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정말 슬퍼서 침대에 잠깐 누웠는데 지한이가 아빠 하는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어 하고 제가 벌떡 일어났는데 그때부터 아주 기적 같은 광경을 보게 됩니다. 그 천사 두 분이 가운데 지한이를 안고 구름처럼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안락동 남항아파트에 살고 있는 조현 집사입니다. 1987년도 저희 장남이 교통사고로 죽게 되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이후로 저희 아내가 아주 심한 우울증을 앓게 되었습니다. 날로 병세가 악화되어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교회에 한번 가보자 해서 저와 같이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점점 쌓여갈수록 더 병세도 거의 완전히 나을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제가 가정형편상 장남으로 집에서 제사를 지내게 되는데, 제사 때에 가족 친지들 모이면은 제사 지내기가 싫어서 교회에 나간다는 둥, 그 다음에 저 자신도 저 교회에 다니면서 제사를 지낼 때마다 참 양심의 가책도 받고 했는데, 마귀가 계속 저의 믿음을 약한 줄 알고 파고들면서 왜 교회에 다니면서 제사를 지내느냐, 왜 교회에 가느냐, 이렇게 많이 꼬드겼습니다. 그래서 그런 계기로 교회에 나가는 게 차츰 소홀해지고 빠지는 일도 잦아지고 하다가 교회에 나오는 것이 중단되고 되었습니다. 네, 저희 아들 지한이가 2011년도부터 호주에 가서 호주에서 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하고 셰프로 직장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직장생활을 하다가 2022년 코로나19에 세 번째 감염이 되었습니다. 감염이 되어가지고 온몸이 새까맣게 변하면서 호흡도 거의 못하는 상태로 코로나 전문 병원의 중환자실에 있었는데 숨도 제대로 쉬도 못하고 정말 죽었다 살았다를 몇 번을 반복을 했습니다. 그 병원에서는 저한테 너는 소생하기가 힘들다고 연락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가 목사님과 교회에 지안이를 낫게 해달라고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목사님과 전 성도님들이 반복되는 기도로 정말 2주 만에 <clears throat> 기적같이 지안이가 정상적에 가까울 정도로 나아졌습니다. 병세가. 병원에서도 이런 일이 자기들도 이때까지는 없었고 정말 의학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기적 같은 일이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 가서 치료하는 걸 요청을 했더만 허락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면은 한국에 들어오는데 한국에 오기 전날 갑자기 병원에서 지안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거의 정상까지 왔는데 지안이가 죽었다니 하느님 왜 그러셨습니까 하고 좀 원망은 되었습니다만은 그 호주로 가서 모든 일을 장례 절차를 치르고 화장하는 날 제가 정말 슬퍼서 침대에 잠깐 누웠는데 지안이가 아빠 하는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어 하고 제가 벌떡 일어났는데 일어나서 보니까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앉아 있었는데 아 그래 역시 지안이가 뭐 지안이는 없고 음성만 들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누웠는데 그때부터 아주 기적 같은 이상한 그 광경을 보게 됩니다. 그 천사 두 분이 하얀 솜털 같은 드레스를 입고 두 분이 양쪽에 서서 가운데 지안이를 안고 구름처럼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난 뒤에는 에덴 동산을 보게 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은 정말 쭉 뻗어 있는 길 양쪽으로 나무들, 꽃과 춤추는 나비들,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그 색깔들이나 모든 것이 얼마나 아름답던지 저 입으로는 도저히 설명도 못하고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그럼 우리 지안이는 분명히 천국에 가서 예수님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천국은 분명히 있다고 똑똑히 보았습니다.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열심히 예수님 믿고 이렇게 아름다운 천국에서 다시 만나기를 기약합니다. 저를 이렇게 아름다운 천국을 저에게 보여주신 참 좋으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